여러분들 혹시 뭐 파트너들 함께 오는 경우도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 근데 어, 어차피 라운딩을 할 수 있는 파트너는 아니지만 뭐 기다리면서 심심하잖아요. 요, 요거는 정말 뭐라 얘기해야 되지? 영업 비밀이라 해야 되나? 어쨌든 샷! 여기는 어딜까요? 오늘은 베버리 골프장을 왔습니다. 베버리 골프장 소개를 하기 위해서 첫 번째 이 주차장에 주차하고 나면 바로 보이는 연습장입니다. 연습장. 연습장이 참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야, 베버리 요금표입니다. 따로 멘트는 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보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현지인들이 라운딩을 많이 하러 오는 곳입니다. 여기가 경기팀 캐디 대기하는 장소. 클럽하우스로 가볼게요. 클럽하우스입니다. 채를 가져오지 않으신 분들은 여기서 클럽 렌탈이 가능합니다. 이쪽에서 바우처 등록을 하고 입장하시면 돼요. 요금표는 아까 나와 있는 거 그대로 나와 있고, 토너먼트가 잡혀있네. 클럽하우스 내부 구경 한번 하시죠. 자, 레스토랑 분위기 좋아요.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십오 분 좀 넘은 상황인데, 에, 식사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손님이 별로 없습니다. 한국 손님은 거의 없고 거의 현지인, 외국인 손님들이 대부분인 것 같아요. 자, 여기가 포토존, 예, 포토존 겸 퍼팅 연습 라인이네. 예전하고 참 다릅니다. 어, 예전에 잔디 관리가 정말 안 돼 있던 곳인데 지금은 굉장히 관리가 좀 잘 돼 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베버, 어, 베버리를 보시고 계신데 저는 사실 이런 분위기에서 라운딩하는 걸 상당히 좋아합니다. 어, 한국인들 거의 없죠. 지금 거의 외국인들밖에 없고 오늘 또 토너먼트가 열려가지고 토너먼트 팀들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일단 일반 내장객은 없는 것 같고 예전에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던 베버리가 아니에요. 지금 가보시면 잔디 보수라든지 관리가 상당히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예전에 여기 보시면 약간 보수가 안 된 곳들이 있는데 이런 거에 대한 어떤 클레임들이 많았는 부분인데 지금은 정말 관리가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잔디 색깔 지금 뒤에 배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분위기 좋아요. 딱 분위기가 굉장히 밝습니다. 밝은 분위기에 라운딩을 하실 수 있고, 그리고 예전에는 오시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렸는데 지금은 시간이 그렇게 많이 걸리지 않아요. 그리고 라운딩 시간을 뭐 몇 시에 라운딩을 하느냐에 따라서 차가 막히냐 안 막히냐 이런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저희들 안내를 잘 따라와 주시면 정말 즐거운 라운딩을 할 수 있는 곳 중에 하나다, 이렇게 이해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사실 뭐 우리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분위기를 좋아합니다. 일단 한국형 분위기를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정말 동남아에 와가지고 라운딩을 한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아, 적극 여러분들께 좀 추천을 한번 해드려봅니다. 이번 성수기 베버리가 좀 괜찮지 않을까? 여러분들 너무 뭐 클락 쪽은 많이 다녀보셨기 때문에 실제로 코리아타운에서 여기까지 십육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돼요. 대신에 오는데 걸리는 시간이 한 사십 분 정도 걸리는데 괜찮습니다. 뭐 차 안 막히면 한 삼십 분이면 오는 거리니까 괜찮고, 제가 여기에 얽힌, 베버리에 얽힌 얘기들 하나 좀 해드리면, 여러분들 혹시 뭐 파트너들 함께 오는 경우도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 근데 어, 어차피 라운딩을 할 수 있는 파트너는 아니지만 뭐 기다리면서 심심하잖아요. 근데 다른 골프장은 허락을 하지 않습니다. 요, 요거는 정말 하, 뭐라 얘기해야 되지? 영업 비밀이라 해야 되나? 어쨌든 여기는 파트너 동반 입장이 가능합니다. 라운딩을 하지 않는 사람도 같이 카트를 타고 이동을 하면서 이야기도 하고 즐겁게 라운딩을 할 수 있는 곳이 베버리이기 때문에, 아, 이런 부분 여러분들 적극 활용하시면 정말 즐거운 라운딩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뭐 저희 예전에 투어 가이드를 했던 아이가 한 명 있는데 항상 여기 오면 손님하고 같이 코스를 돕니다. 예, 그것 때문에 제가 골머리를 좀 아파, 아팠던 적이 있는데, 예. 근데 그게 여러분들 좀 적극적으로 활용해 가지고 가능한 부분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서 여러분들 라운딩을 좀 즐겨보신다면 파트너와 함께 즐거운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제가 뭐 베버리에 와가지고 베버리에 음, 좋은 얘기만, 베버리에 대한 좋은 얘기만 지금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아, 예전에는 참 안 좋은 얘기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뭐 이번에는 좀 좋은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게 예전과는 너무 많이 달라져 있습니다. 잔디, 그러니까 코스 관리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너무 많이 달라져 있기 때문에 칭찬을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점점 뭐 달라지려고 노력하는 모습들, 이런 것들이 어, 눈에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좋은 얘기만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혹시 모르죠. 또 성수기 되면 어떻게 나빠질지 모르기 때문에 뭐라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지금 현재는 굉장히 잘 되고 있습니다. 대신 토너먼트만 조금 유의해 주신다면 이번 성수기 어, 베버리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 베버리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예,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